안녕하세요, 광일텍스타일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원사는 ROWAN이라는 원사고요. 어, TOPLINE에서 생산하는 원사인데요. 번수는 엔엠 오천오백, 단사 오 점 오 수고요. 어, extra fine merino wool과 yak, 그 다음에 polyamide, 그 다음에 elastane, stretch 소재죠. 가 들어있는 원사입니다. 먼저 스와치를 보게 되면요, 아주 예쁜 패턴의 스와치를 편직을 해놨는데요. 이 부분에 이 반짝이는, 예, 이렇게 동글동글한 모양을 연결해주는 이 반짝이는 이 ROWAN이 아니고요. 다른 실을 갖다가 이렇게 연출한 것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ROWAN으로만 짠 스와치인데요. 요거는 뒷면이고요. 실제적으로 앞면이라고 하면은 이런 모양이 되겠습니다. 아까 보신 이렇게 reverse로 사용하셔도 괜찮은 원사입니다. 굉장히 가볍고요. 그리고 부드럽고 그런 원사이기 때문에 뭐 어느 곳에나 써도 좋을 만한 원사라고 생각이 되고요. 권장 게이지는 삼 게이지 그리고 오 게이지 정도 plain 기준으로 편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나 stock 컬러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stock 컬러를 보게 되면은 네, 기본 컬러들 이렇게 여러 컬러가 있는데 실 모양 자체가 이렇게 보게 되면은 어떤 컬러가 잘 보일까요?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네, 뭐 boucle, 아주 작은 boucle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그냥 plain으로 짜기만 해도 굉장히 도톰하고 어, 그 다음에 통기성도 좋고 따뜻한 그런 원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컬러가, stock 컬러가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에 원하는 컬러가 없을 경우에는 네, lap dip을 통해서 진행이 가능하고요. minimum은 컬러당 오십 킬로그램로 해서 어, 진행이 가능한 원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